오늘 저녁에 함께 읽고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굉장히 이 사무엘상 15장 22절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라는 이 말씀은 너무나 유명하고 많이 외워지고 그리고 우리가 자주 암송하는 주일학교 때부터 많이 암송하는 그런 구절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15장을 보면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사무엘상 15장 첫 부분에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왕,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사울에게 명령을 하달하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왕에게 명령하시는 장면은 여기가 처음입니다. 직접 가서 때려부셔라, 심판해라 라고 하시는 장면은 되게 처음인데요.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다시 한번 되짚어봤으면 좋겠고요. 그 하나님이 마땅히 받으셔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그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었다면 이 시간에 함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사무엘상 15장 그 전체를 다 읽고 같이 봐야 하지만 제가 집중적으로 볼 부분은 17절에서 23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1절부터 쭉 그 말씀을 조금 이렇게 해석을 좀 해갈게요. 이제 사무엘이 이제 저기를 명령을 하다라는 장면이 이렇게 쭉 등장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볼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괴롭힌 건 분명히 출애굽 당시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사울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시고자 하는데 사울에게 명령하신 걸 잘 보면요. 지금 가서 3절입니다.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라는 말씀을 줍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다 죽이고 살아있는 동물까지도 다 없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시는 장면은 사실 창세기에도 나오고요. 창세기 두 번 등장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방주 안에 있던 자들 외에는 숨이 붙어있는 모든 피조물이 다 죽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서 그곳에 있었던 모든 자들이 하늘에서 내린 불로 다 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하나님이 직접 행하신 때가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그 심판을 누구를 통해서 하길 원하시죠? 사울을 통해서 그 심판을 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모든 사람 다 죽이고 살아있는 모든 가축 다 없이 하라 고 하나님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때쯤 되면 사울을 왕으로 세웠을 때쯤 되면 나이가 많아지셔서 능력이 없어지셔서 그 손이 짧아지셔서 이 명령을 사울에게 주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상을 쭉 보게 되면 하나님이 언약궤를 뺏어간 블레셋에게 어떤 재앙을 내리셨는지, 어떻게 그들에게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셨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드, 블레셋에 있는 다섯 도시들을 다 뺑뺑이 돌면서 다곤신의 머리와 손목을 잘라 여호와의 궤 앞에 엎드려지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재앙을 내리셔서 종기와 악창이 다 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스스로 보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블레셋 다섯 도시들이 얼마나 컸을까요? 여러분, 그 도시들에 거기에 골리앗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거기에 대단한 장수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들이 덜덜 떨어서 그들이 숭배하는 무력이 아니라 그들이 주술사들을 불러다 이게 무슨 어떻게 된 거냐라고 대책회의를 할 정도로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재앙이 그들을 덮었던 때가 언약궤를 뺏어간 블레셋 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 스스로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실 수 있는 분이시고 친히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렇죠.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스스로 하지 않으시고 오늘 누구를 통해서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구에게 대신 명령하도록 하십니까? 사무엘에게 명령하게 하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하시고 사울을 통해서 심판을 이루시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을 봤을 때 여러분, 사울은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부르심을 받았고 명령을 하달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이 사울이 아말렉 왕을 잡고 가축을 죽이려고 보니까 좋은 것들이 있는 거예요. 양도 좋은 게 있고 양 새끼들 중에도 좋은 게 있고 소들 중에도 황소 중에도 암소 중에도 좋은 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살려둡니다. 여러분, 도구가 주체가 된 현상이 된 겁니다. 심판의 도구가 심판의 대상을 골라내는 현상이, 그런 참상이 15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사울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습니다. 우리는 사실 이 장면을 보면서 신약의 백성들이 얻어야 될 교훈이 한 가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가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미약한 존재들인지 사도 바울도 너희 중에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않고 대단한 사람들이 없다. 하나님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증거하기를 기뻐하셨다라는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전할 능력이 없으셔서 우리를 사용하여 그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전할 사람, 심판받아야 할 사람, 전도해야 될 사람 가리지 마시고, 심판의 대상 고르지 마시고 하나님의 명령 앞에 무릎 꿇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심판의 하나님의 전도의 도구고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이지 심판의 주체이자 재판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그거 잊지 말아야 돼요. 사울에게 명령하시고 사울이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여주게 하신 것은 우리에게 반면교사로 그러지 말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쭉 넘어가면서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고자 했던 사울이 그런 이렇게 주체가 이렇게 객체로 이렇게 막 바뀌는 그런 현상을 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에 딱 불순종하고 자기가 살릴 것은 살려두고 죽일 것은 눈에 보이기에 안 좋은 것들은 다 죽이는 거 하잖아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이렇게 딱 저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는데, 여러분, 이 사울이요, 굉장히 스마트하고 잘생기고 잘났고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럼 사울에 대한 그 묘사가 처음 사무엘상에 나올 때 사무엘의 아빠부터 나오거든요. 네. 보통 성경 그 유대인식 사고는 누구의 아들이고를 먼저 해요. 여러분, 근데 사울은요, 유지, 그 당시에 유지, 그리고 돈 많았던 부자였던 기스의 아들이죠. 네, 기스의 아들이다 라고 유력한 사람 기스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 앞에 딱 섰을 때 다른 사람들보다 다른 사람들의 머리에 어깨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얼굴이 잘생겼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굉장히 똑똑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잘나 보여요. 장군들도 많이 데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략도 모략도 대단한 것 같아요. 아말렉 성 칠 때도요, 이렇게 복병하다가 갑자기 쳐버리거든요. 네. 여러분, 근데 이 대단한 사람이 하나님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 본문을 쭉 보다 보니까 그 홉니와 비느하스 얘기가 앞에 나오잖아요. 제가 이게 하나 저기 할게요. 제가 사실은 많이 떨려요. <laughs> 오랜만에 해서 떨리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원고를 쭉 정리하다 보면 아기가 울고, 예. <laughs> 예, 정리하다 보면 아기가 울고 그래가지고 제가 말을 다 정리를 못하고 왔어요. 예, 정말 죄송해요. 예, 피곤하실 텐데 제가 다 정리된 원고를 가지고 설교해도 피곤하실 텐데 제가 이렇게 해서 정말 죄송해요. 그래서 죄송한 마음으로 사과의 말씀을 드리면서 분명하게 제가 이 사무엘상 전체를 보아가면서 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딱 한 가지예요. 제가 지금 정리가 말하면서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딱 결론을 내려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봤을 때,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야 할까 생각해 봤을 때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착각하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드려야 한다고 자꾸 강박관념을 갖게 돼요. 사울처럼요. 예, 이스라엘 백성처럼요. 살찐 양과 살찐 소를 드려야 된다고 자꾸 착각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이름이 자기 백성들에게 계시하신 그 이름이 뭐죠? 여호와이십니다. 예, 원래는 야훼라고 읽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발음을 다 못해요. 예, 하나님의 이름이 무서워서 못해요. 그래서 야훼라고 못하고 여호와라고 했죠. 여러분, 그 여호와의 이름 뜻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 부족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필요한 것이 없으십니다. 도와야 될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셨고 영원전부터 스스로 계시고 앞으로도 스스로 계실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다윗의 시, 이 시편 23편은 다윗이 목동일 때 썼을 거라는 추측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떤 학자들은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이 시편을 썼을 것이라고 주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저는 목자였을 때 썼을 거라고 하는 그 학자들의 주장도 이렇게 옳다라고 하지만 왕이 되고 나서 늙고 나서 이 다윗이 자기가 그 목자였을 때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썼을 거라는 거에 좀 무게가 있어요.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사실은 다윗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우리 모두의 고백이고 이스라엘의 고백이어야만 해요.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여호와라고 계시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부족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게 아닙니다. 부족하셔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가 무엇인가를 할 때 도움이 필요하셔서 사울에게 도움을 요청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시고 어떠한 부족과 도움이 필요 없는 그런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홉니와 비느하스와 그리고 사울 왕이 알지 못합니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했다라고 하고 백성들이 우리 전쟁에서 좀 이기게 언약궤 좀 갖고 와라 했을 때 그냥 갖고 들어갑니다. 전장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님을 데리고 들어가 버립니다. 그들 생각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패하고 언약궤 뺏깁니다. 여러분, 근데 15장 앞에 사울이 뭐 하는 줄 아십니까?
블레셋하고 전쟁할 때 언약궤를 들고 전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의 아들을 데리고 그 제사장이라고 그런 사람을 데리고 들어가서 어떻게든 전쟁에 이겨보겠다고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 장면이 오버랩이 돼요. 14장과 오버랩이 쫙 돼요. 사무엘상에서. 오버랩이 쫙 되면서 그러면서 저는 어떻게 보았냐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음란하게 섬겼던 그 모습이 사울에게서 드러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그 평가가 사울에게도 딱 드러나는 것을 그 저자가 그렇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을 읽게 돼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마치 무엇인가가 부족하셔서 그리고 자기가 뭔가를 할 때는 하나님이 다 도와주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가 다 하고 나서는 하나님께 전리품을 드려야만 하나님이 배부르실 수 있는 그런 우상으로 착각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 사울은요, 겐 사람, 아말렉 사람이랑 같이 있었던 겐 사람들 보고 이스라엘 민족이 그 아말렉에게 침공을 당했을 때, 그들이 그 아말렉에게 이렇게 공격을 당했을 때, 그들이 공격당해서 그래서 아말렉에 치러 왔다라고 얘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에게 이렇게 공격을 당할 때 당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 이유가 하나님의 백성을 쳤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근데 사울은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겐 사람들한테 무엇이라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6절 한번 볼까요? 6절 한번 보면요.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여러분, 사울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쳐서 심판받는 아말렉이 아니라 우리 민족 이스라엘 모든 자손을 쳐서 복수를 해야 되는 민족으로 아말렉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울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이 사울이 했던 짓이 뭐였죠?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 죽여야 되는데 살려놓습니다. 자기 눈에 보기에 안 좋은 건 다 죽입니다. 그리고 자기 눈에 보기에 좋은 건 살려둡니다. 그래놓고 사무엘이 왜 그랬냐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려고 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를 모르는 사울 왕을 보게 되면서, 여호와를 모르는 왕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버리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11절에도 하나님이 후회하셨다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11절 한번 볼까요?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30절 정도 나오면요, <clears throat> 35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후회하셨다 후회하셨다, 11절에도 나오고 35절에도 나오잖아요. 근데 사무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심을 나타낼 때 사무엘은 하나님이 변개하거나 바꾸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다라고 분명히 사울 앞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근데 후회하셨다 후회하셨다가 두 번 등장해요. 하나님이 사울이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후회하셔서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신 게 아니라 바꾸시지 않고 처음부터 버리려고 하나님이 왕을 세우신 것처럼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사울 왕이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부터 사울 왕을 버리셔서 하나님이 버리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며 하나님이 택하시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라고 보고 있는 게 사무엘서 기자의 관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이 관점은, 이러한 생각은, 이러한 비슷한 사례는 사실 가룟 유다에게서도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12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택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반할 걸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여러분, 근데도 예수님은 제자로 삼으시죠. 여러분, 하나님은 사울이 한 행동이 잘못돼서 하나님의 계획을, 영원한 그의 계획을 바꾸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버리려고 택하셨다라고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홉니와 비느하스, 하나님을 버림받은 두 대표적인 인물들 보죠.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사울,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버리시기 위해서 택한 자들, 그들이 한 행동 때문에 하나님이 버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버리시는 자들은 그런 행동들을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예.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사울, 그들이 했던 행동, 그들이 했던 행동의 그 기초, 그 깊은 심연이 뭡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나 하나님이 하신 일들은 알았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할 때 그 알다라는 그 단어 자체가 여러분 히브리어 잘 아시는 거 있죠? 야다입니다. 야다. 하나님을 그 아담과 하와가 야다 하니까 그 다음에 가인이 나오잖아요. 히브리인들이 사용하는 그 야다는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전 인격이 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을 아는 것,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왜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까요? 여러분들은 신구약 전체를 통해서 분명하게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신 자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알게 하시지 않는 자는, 내버려 두신 자는 하나님을 죽어다 깨나도 모른다는 것을요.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 드려야 할 것, 어떤 것, 어떤 헌신을 드려야 하고 어떤 대단한 것을 드려야 하는지가 아니라 이미 드려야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알게 하셔서 아멘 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됨을 우리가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하나님께 대단한 것을 드리고 헌신해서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원래부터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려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원래 영광스러운 창조주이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알게 하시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려고 우상처럼 하나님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된다라고 강박관념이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제가 그랬습니다. 저는 총신대학교 1학년 딱 들어가기 전까지 저는 목회자가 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 고등학교, 정확히 말하면 고등학교 여름방학 때까지, 2학년 여름방학 때까지 목회자가 될 생각이 전혀 없었고, 예. 교회를 짓는, 그리고 교회를 이렇게 세우는 장로님이 되고 싶었어요. 예. 찬양을 좋아했으니까 성가대 지휘자 장로님이 되고 싶었습니다. 저희 형이 이미 목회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저는 형을 돕고 또 여러 가지 물질로 교회를 섬기는 자가 되고 싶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은혜를 받고 나서 목회자가 돼야지라는 마음을 품고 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들어가자마자 저는요, 1학년들이 듣는 거 시시하다고 안 들었어요. 예, 필수 과목 아니면 안 들었어요. 교양 과목도 필수 과목 아니면 안 듣고 1학년들이 듣는 거 안 듣고 몇 학년이 듣는 거 들었냐면 3학년이 듣는 걸 들었어요. 저는 그 일반 대학교를 안 가고 굳이 총신대학교를 가는 이유 딱 한 가지다. 젊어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한 명이라도 더 전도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멋지게 살아야 되니까 총신대학교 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3학년 거 열심히 들었습니다. 예, 3학년 때 들어도 되는 라틴어 들었어요. 교리사 듣고요. 예, 안 들어도 되는 영어 강독을 들었어요. 신약 영어 강독 이런 거 들었어요. 당연히 점수 안 좋죠. 예. <laughs> 당연히 점수 안 좋고 당연히 빚은 쌓여가죠. 예. 그런데요, 제가 그런 마음을 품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원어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공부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사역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다라는 생각으로 살아왔어요. 그러다가 군대를 갔다 오면서 제가 얼마나 쓰레기이고 못난 인간인지를 봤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때 성경을 한글 성경으로만 20장 이상 읽었어요. 네. 어느 날은 필이 받으면 그냥 창세기를 내리 읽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버전 바꿔가면서요. 네. 영어 성경을 신약 성경만 하루에 7장씩 읽었어요. 줄쳐가면서. 네. 단어장 다 만들어가면서 신약 성경을 그렇게 읽었어요. 그래서 그 고등학교 처음부터 그 마지막 졸업할 때쯤 되니까 한 대여섯 번까지는 세는데 그다음부터는 못 세겠어요. 계속 읽어가지고. 저 굉장히 교만했습니다. 전철에 여기서부터 사당까지 가면 1시간 정도 전철을 타고 가요. 거기서 갔다 오면서 책 한 권씩 읽었어요. 마키아벨리의 군주론부터 시작해가지고 서울대학교 그 필독도서 100권 있잖아요. 그런 거 갖다 놓고 읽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멋지게 사역되고 사용되고 대단한 사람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야 되니까 나는 어떻게든지 대단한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으로 살았습니다. 여러분, 근데요, 제가 대학교 3학년쯤 군대 갔다 와서 딱 저를 보니까 저만큼 쓰레기가 없고 저만큼 죄인이 없고 저만큼 부족하고 무능한 사역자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 너 잘났다. <laughs> 여러분, 근데요, 그런 걸 보면서 아, 내가 하나님을 오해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오해했구나. 우리 하나님이 나 하나 때문에 조금 더 영화로워지시고 나 하나 때문에 하나님이 조금 더 대단해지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나 하나 때문에 더 멋있어진다라는 생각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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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동급 학생들 다 무시하고요. 선배들도 무시했습니다. 아니, 라틴어도 모르면서, 아니 뭐 저런 것도 모르면서 무슨 전도사를 한다고 그러나. 여러분, 그러다가요, 저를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너무 착각하고 하나님을 내가 나 같은 것을 통해서 뭔가를 받으셔야만 하는 그런 하나님으로 바꿔버린 거죠. 여러분, 저는요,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게 Boys be ambitious. 청년이여 꿈을 가져라. 하나님을 위해서 대단한 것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대단한 것을 하십시오. 라고 했던 선교사님들의 얘기를 듣고, 그리고 그 당시 교회 많은 그 코스타나 많은 부흥 강사님들이 하는 얘기를 듣고 그냥 그대로 생각해 왔던 거거든요.
그렇다고 그분들이 잘못 얘기했던 건 아니고 제가 착각했다는 거죠. 여러분, 근데요, 저는 이제 깨닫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나 같은 거 사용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그냥 내가 대단하고 내가 잘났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 써주시기만 해도 감사해요. 써주시기만 해도 감사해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만 해도 감사해요. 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라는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 가지입니다. 아멘입니다. 아멘. 주께서 말씀하실 때 마땅히 드려야 할 것, 하나님 그게 아니고요, 더 좋은 것으로 드릴게요. 하나님 그거 말고요, 다른 방법으로 드릴게요. 세상에 좋은 방법을 다 갖다가 교회를 대형 교회로 만들어서 역에다가 여기서 딱 내리면 바로 교회로 입구로 나갈 수 있는 교회의 결혼식장이 따로 있고 교회의 체육관이 따로 있어서 하나님 세상이 부러워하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 드릴게요 하지 마시고 아멘 하시자고요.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것은 아멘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딜해서 하나님 내가 이걸 드릴 테니 하나님 대신에 나 이거 주세요. 하나님 내가 이거 할 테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뒤가 돼주세요. 백이 돼주세요. 하나님 내가 내 마음대로 좀 살아볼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그렇게 살겠습니다. 말씀하옵소서. 기도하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그리고 종려주일이 가까우고 우리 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던 밤을 기억하는 날이 가까웁니다. 여러분, 그 날에도 그 기도를 기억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를 기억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 저는요, 하나님께 대단한 것을 드리는 하나님의 부족을 채워드리는 자가 아니라 이러한 고백과 노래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칭찬받을 만한 종들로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눈을 감고 이 말씀 제가 두서없이 전해서 정말 죄송해요. 예, 제가 다음번에는 그런 일이 절대 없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족한 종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하나님 아멘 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